네, 오늘 <laughs> 살롱 언니한테 가니까 이렇게 예쁜 선물을 받았습니다. 네, 네, 짜잔. <laughs> 렌즈송 예물로 받은 진주를 다 팔아서 <laughs> 빚 갚으면서 힘들어서 다 팔아서 살림에 <laughs> 못했는데 호주 언니가 축의금을 받고 고마워서 이렇게 진주 귀걸이를 보냈네요. 감언니 편에 이렇게 선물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호주 언니가 준 건데 감언니가 직접 가서 축하해주고 또 이렇게 <laughs> 오스트레일리아라고 돼 있네요. 바릭스 오스트레일리아라고 돼 있네요. 네, 진짜 진주인가 하니까 진짜 진주는 아니라고 하는데, 네, 흰 걸 떼고 이렇게 언니가 끼워줘서 예쁘게 또 해봤습니다. 개런티. 네, 3년 동안 보증을 해준다고 <laughs> 하는 것 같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언니야 예나 결혼 축하해. 또 이렇게 좋은 선물 줘서 고마워. 감사합니다. 언니가 <laughs> 영상 보고 있을 것 같아서 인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또 감 언니가 이렇게 인제송 피오니 핑크라는 루즈를 사자마자 얼마 쓰지도 못하고 잃어버려서 속이 상했는데 랑콤 이렇게 올 때마다 랑콤 미니 <laughs> 루즈를 이렇게 선물해줘서 감사합니다. 색상은 보여드릴게요. 색상은 이런 건데 인제송 갈색은 잘 안 바르는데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할래 말래 해서 <laughs> 예, 붉은 로즈네요. 약간 저번에 받은 거는 갈색 빛이었는데 이번에는 예쁜 로즈 빛깔인데 언니야 잘 바를게. 랑콤 좋은 선물 루즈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인제송 피오니 핑크 아끼면서 바르던 걸 얼마 전에 잃어버려서 속상해하고 있는데 이렇게 언니가 예쁜 루즈를 또 선물해줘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<laughs> 많이 쓸 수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예, 랑콤을 또 루즈를 선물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망사 천에 예쁜 천에 이렇게 또 선물해줘서 잘 쓰겠습니다. 예쁘게 해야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
이건 커피인데 코타키발루라는 곳에 말레이시아라고 하던데 그곳에 여행 다녀온 선생님께서 어제 쿠키랑 초코 쿠키랑 또 이렇게 허슬렛 커피를 주셨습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엔젤송 허슬렛 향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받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또 이거는 <laughs> 주찬양대에서 같이 찬양하는 집사님께 커피 사탕을 선물 받았습니다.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언니들이 이렇게 예쁜 선물을 줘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감사합니다. Thank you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